아니, 최상급에서 형님 뽑기로 혹시 전설 뽑아보셨어요?
두 번 뽑아왔어, 두 번.
얼마나 쓰시고요?
이, 이억 쓰고 한 번 뽑고.
아, 텐텐 형님 저만 성공해서 제, 죄송합니다. 예.
아.
근데 변신은 지금 또 열여덟 바퀴 돌렸거든요? 전설 두 번만 더 돌리면 되거든? 형들아, 오늘까지는 그냥 인형 말고 변신해야겠다. 와!
오, 나이스.
야!
야,
설마 컬렉션?
나도 없는데. 네.
활이 없네.
네.
아.
아,
자, 형님들 어차피 지금 보면은 한 바퀴 돌릴 수 있는데 제가 두 마리 뽑아야 되거든요. 두 배 뽑으려면 어차피 도전 인형 남기려면. 그러면은 제가 지금 네 마리 한 바퀴는 됐어요. 근데 두 바퀴 돌리는 그림으로 간다는 생각으로 십만 다이아, 십만 다이아만 일단 녹여서 해볼게요. 여기서부터는 전설이 나오기 때문에. 와, 올록차야. 와, 씨. 아, 여기에서 솔직히 십만 다이아에 영웅 하나는 나와줘야 되는데. 근데 아, 희귀셋, 희귀셋 좋다. 어, 이거 한 번 돌리는데 현금 삼십만 원인가 그래요, 형님들. 번쩍! 아. 와, 피말린다, 씨. 네 번 남았는데 십만 다이아? 아니 형들아, 영웅 하나는 나온다며. 기대감 뭐야? 이백이 하나 안 나오네. 와, 확률 왜 이래? 와, 이거 만약에 여기서도 한 장도 안 나오면 오늘 그만 돌려야겠다, 형들아. 왜냐면 이거 돌리지 말라 하늘의 뜻이야, 이거는. 됐다. 아니야, 됐어. 이러면 몰라, 형들아. 이러면 몰라. 이러면 그래도 하나 나왔어. 아니, 합성이라도 하나 나오면 됐어. 이거에 만족해야 되는 내가 너무 싫다. 아, 잠깐만. 이거 한번 실패, 만약에 실패한다 쳐. 그럼 두 장 남았는데. 근데 만약에 이걸 실패해. 그럼 두 장만 더 뽑으면 되니까 오만 다이아 정도만 더 녹여볼 생각이 있단 말이야. 미리 돌려볼까? 오만 다이아를. 왜냐면은 진짜 뽀록으로 말도 안 되게 오만 다이아 돌렸는데 세 마리 나오면 한 번에 두 바퀴 돌려볼 수도 있잖아. 오늘 여기 오만 다이아까지만 해보고 그냥 try하고 끝내고 수요일날 인형한다는 마인드로 오늘 변신 끝내버린단 마인드. 어, 어차피 한 마리 무조건 뽑으니까. 한 마리는 확정이야. 두 바퀴 돌려야 돼서 어차피 생각해보니까. 나 근데 십만 다이아로 영웅 한 마리 뽑았나 지금? 맞네. 한 마리 뽑았네. 왜냐면 아까, 아까 전에는 다른 걸로 뽑았잖아요.
합성으로 한 마리 뽑았지. 합성으로.
십만 다이아로 뽑은 게 아니라 패키지로 뽑았으니까.
그 신비한 팩으로 뽑았어요. 아까.
와, 십만 다이아 이백오십만 원에 영웅 하나야? 아니, 텐텐 형님 저번에 하는 거 보니까 막 나오더만. 영웅도 안 나와. 천, 내 전설 바래? 영웅이라도. 전설 주면 너무 사랑하고. 와, 이거 영웅 한 마리 바라는 게 이게 욕심인가요? 희귀도 안 나오네. 염병할 거. 와, 답 없다.
뭐야, 용느 뽑기 하네?
예, 형님.
형님 안녕하세요.
저 건판, 건판 걸로 뽑고 있어요, 형님. 저거 가지고 개뚜드려 맞았어요, 지금.
어, 뭐 이렇게 많이 뽑아, 근데. 얼마, 얼마 뽑는 거야?
건판 거, 건판 거, 형님. 십오만 다이아.
아, 간판 거.
아, 형님, 십오만 다이아. 형님, 거의 그냥 과자값이에요, 형님.
십오만 다이아면 한, 한 장, 두 장 나오겠네.
영장 나왔어요, 현재.
말도 안 돼.
아, 진짜 뽑기로는 영장 나왔어요. 와! 거의 영웅 하나랑 마찬가지다. 희귀대장. 아니, 최상급에서 형님 뽑기로 혹시 전설 뽑아보셨어요?
두 번 뽑아왔어, 두 번.
얼마나 쓰시고요?
이, 이억 쓰고 한 번 뽑고. <laughs>
그건 뽑은 게 아니고 형 산 거잖아요. 왜 거짓말 쳐요?
아, 어차피.
뽑았다고 돈 주고 사신 거잖아요, 그거는. 아, 절대 안 나오네. 개망했네, 이번에도. 영웅 한 마리가 안 나오냐. 느낌 왔어요, 형님. 이때 딱 전설 돌려야 되잖아요.
재물.
여기서 전설 하나 나오면 얼마를 쓰든 한 마리 더 뽑아서 무료로 받으면 되니까. 이거 재물이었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이거자 맞잖아요, 형님. 정확하죠?
어, 맞지. 어, 재물 제대로 들어갔네.
저는 형님 꿈에서 이 그림을 봤어요. 이번에 열아홉 번째에서 전설을 뽑아버려요, 제가.
열아홉 번 되는.
그 다음에 계속 실패해서 공짜로 하나 받아.
아, 그럼 전설.
그래서 신화변신 도전해. 근데 도패 실패. 거기까지 제 꿈에서 봤어요. 예.
아우.
도패를 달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도패를 실패하는 그림까지 제 꿈에서 봤어요. 예. 제발. 아, 제발 보라색 하나만 뽑아보자. 제발.
에이,
아, 씨.
<laughs> 봤어?
이쪽 같은 게임 왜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맨날 실패만 하네. 맨날 실패만.
제 손가락 사이로 봤네.
맨날 실패.
오케이, 마일리지 올렸어. 십구 됐어 이제.
뭘 또 어떻게. 오케이. 내 근본 마을 여기로 가야겠다. 은기사 마을.
저길 왜 저렇게 좋아해?
이상하게 여기가 좋아요. 돼지가 있어가지고. 예, 근본 마을이라. 그냥 끝을 보자 이거.
그래.
아, 느낌 좋다. 원래 예전부터 그랬어. 끝까지 다 써야 나와. 리니지는 원래 다이아 남겨놓으면 안, 안 나오더라.
맞아, 맞아, 맞아.
도전한 자가 결국에 가져가는 거잖아요, 형님. 구검도 그렇고.
전설 자연빵으로 하나 주겠다.
느낌 옵니다, 형님. 자연빵 전설 하나에다가 신화까지 도전 시원하게 해버리자 그냥.
레전드지.
도펠갱어가 필요한 이때 하나 제발. 와. 와, 씨, 결국에 올록자, 씨. 아, 남들은 한강 사는데 나 혼자 왜 사대강 앞에 사냐고, 와.
에이씨, 여러분 나한테 왜 그러니까 도대체. 염병할 거.
나,
왜 나는 독자만 주십니까?
어우, 야.
아, 일부러
지금 삼십만 다이아 쓰는 거냐, 그럼?
이십육만이요. 와, 근데 저 이거 지금 이십만 넘게 돌리는데 영웅 하나가 안 나왔어요. 자연빵으로.
와.
이십오만 쓰고 합성까지 영웅 하나, 형들아. 합성까지, 심지어 합성까지. 제발 제발.
예전에 어휴.
어!
음.
아, 리니지도 하한가를 치네, 씨. 어, 빨간 거 옆에!
빨간 거 옆에 빨간
됐어.
어,
빨간 거 옆에!
거.
무조건 빨간색! 빨간색 밖에 없다!
빨간 거 옆에!
와, 하나 나왔다! 이걸 좋아해야 돼!
빨간색!
떴어. 떴어.
어이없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야, 그래도 하나 있어. 됐어.
아이고, 마지막에 나왔네.
야, 이제 합성만 잘 되면 된다. 막타에 하나 준다. 와!
야, 이제 한 장만 더 나오면 되네.
한 장만 합성으로 나오면 된다, 이제. 이걸 좋아해야 되네.
합성해서 하나면 되네.
이제 합성으로 한 장만 뽑으면 된다. 와. 와, 마지막에 번개 많이 쳤다. 둘, 셋, 넷, 다섯 마리.
야, 잘 나왔다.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네크로스 일 분 전입니다.
오, 맞췄다!
나왔다! 이 번!
어.
<laughs> 나왔다, 됐다! 야, 씨!
네크로스탑입니다. 어서오세요.
망설이지 말고! 우! 나오든 안 나오든 상관없으니까 그냥 저는 남자답게 가겠습니다, 형님들. 갑니다.
나오지 마.
쓰리, 투, 원. 남자답게. 안 나와도 돼!
나오지 마.
와, 진짜 안 나오네.
아, 나이스.
다행이다.
야, 돈 줄었다.
다행이다. 돈 벌었다, 진짜.
아, 안 나오길 다행이다.
진짜 안 나오네. 다 중복이다, 어차피.
중복 나오겠지, 여기서?
다 중복이야. 중복 아닌 거 없어?
다행이다.
중복 아닌 거 없어? 잠깐만,
응.
아,
아,
다크하딘 있나?
중복에, 카드 있겠지.
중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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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복.
어우, 깜짝이야.
됐네.
야, 이거 진짜 크다.
아, 진짜 미쳤다, 씨. 성공 확률 오십오 퍼센트. 플레이어냐, 뱅커냐야, 와. 일단 여러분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 각성 성공하면 옵션 너무 또라이급이기 때문에. 쓰리,
간다.
아, 제발.
투, 원.
아, 지난주에 난 실패했는데 넌 성공하겠다.
아, 형님 그런 얘기를 하세요, 형님.
<laughs>
나도 영웅 열네, 열네 마리 넣어갖고 또 실패했었는데.
왜 그런 말들을 하십니까, 형님들.
제발.
제발! 떴다!
우와.
예!
우와.
어, 여기 있구나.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아, 됐다!
이 새끼 남들 다 말아먹고 지는 떴어.
아!
와, 나 이 새끼.
아, 모든 건 결과론적이야.
와. 아, 찌릿찌릿.
야, 간지나다.
아, 텐텐 형님 저만 성공해서 제, 죄송합니다. 예.
아.